11월 25일 수요일입니다. 민수기 12장 온유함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기도로 시작하신 후 성경을 1에서 3 읽기 바랍니다. 꾸준한 영성훈련은 당신의 인생을 변화시킵니다. 말씀 다 묵상하셨습니까? 첫 번째, 온유함. 신약에서 온유의 의미는 길들여지고 집에서 길러지는, 그래서 다루기 쉽게 된 동물을 묘사할 때 사용됩니다. 모세는 처음에는 길들여지지 않는 야생마와 같았습니다. 이집트 왕자였을 때 히브리 사람을 매질하는 이집트 관리를 때려 죽였습니다. 화를 주체할 수 없고 관리를 할 수 없었던 길들여지지 않는 야생마와 같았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광야에서 40년간 목자의 생활을 하면서 그 혈기와 분노, 고집 등을 다스리게 됩니다. 결정적으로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서 모세는 마치 길들여진 말처럼 하나님 앞에 고분고분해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온유함의 인물로 평가하셨던 것입니다. 3절입니다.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우리는 온유하다고 하면 아무런 힘도 없고 그냥 가만히 당하는 사람으로만 생각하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야생마가 길들여졌어도 그 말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웬만한 말보다 훨씬 큰 능력이 있습니다. 거칠었던 능력이 통제할 수 있는 능력으로 바뀌게 된 것뿐입니다. 이것은 마치 불과도 같습니다. 불이 통제되지 않으면 집을 태우고 산을 태우는 무서운 불입니다. 하지만 불이 잘 통제되면 우리가 요리를 해먹을 수 있는 매우 좋은 불이 됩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쓰시기 좋게 모세처럼 길들여져야 하고 이렇게 길들여지는 것이 온유함입니다. 온유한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큰 능력을 주십니다. 시편 18편 35절입니다. 또 주께서 주의 구원하는 방패를 내게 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들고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나이다. 동물 중에 가장 다루기 쉬운 동물이 있다면 첫 번째가 양일 것입니다. 양은 도살장에 끌려갈 때도 주인의 손에 가만히 따라갑니다. 배를 갈라 손을 집어넣고 숨통을 끊을 때까지도 전혀 저항을 하지 않고 끙 소리 한번 하고는 죽습니다. 성경은 예수님을 양에 비유합니다. 요한복음 1장 29절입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세상 죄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께서 말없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모습을 보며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예수님께서 자신은 온유하다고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주님의 온유함을 배우라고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1장 29절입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온유함은 신앙생활에서 매우 중요한 덕목입니다. 온유는 팔복에도 속하고 성령의 열매에도 속합니다. 마태복음 5장 5절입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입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이렇게 중요한 덕목인 온유함을 주님으로부터 배우고 늘 온유하시길 바랍니다. 디도서 3장 2절입니다. 아무도 비방하지 말며 다투지 말며 관용하며 범사의 온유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낼 것을 기억하게 하라. 두 번째, 온유하지 못함. 모세는 온유했지만 미리암과 아론은 온유하지 못했습니다. 1절 2절입니다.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더니 그 구스 여자를 취하였으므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니라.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하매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아마도 모세의 아내 십보라가 죽은 이후 모세는 이방인이었던 구스 여자를 아내로 맞이했던 것 같습니다. 이것 때문에 미리암과 아론은 모세를 비방했습니다. 미리암과 아론이 동생 모세에게 잘못한 것이 있다면 말할 수도 있는 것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방 여자와 결혼한 것을 비방한 것은 외적으로 드러난 구실일 뿐이었습니다. 마음속으로는 모세의 지도력에 대한 도전이었던 것 같습니다. 모세의 지도력에 시기심과 질투를 했던 것입니다. 미리암과 아론은 자신들이 모세보다 못할 것이 뭐가 있냐는 교만 때문에 모세를 비방했습니다. 지도자가 싫으면 먼지를 털어 문제화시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지도자를 무시하고 자신이 더 잘났다고 말하는 것은 교만입니다. 잠언 16장 18절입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민수기 12장은 하세롯에서 발생한 미리암과 아론의 지도력에 대한 도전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3절에 모세의 온유함이 갑자기 튀어나온 이유가 있습니다.
온유함이란 잘 길들여져 다루기 쉬운 이란 의미라고 말했습니다. 온유함은 겸손함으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입니다. 사람들 관계 속에서는 겸손함으로 지도력을 따르는 것이 온유함입니다. 그런데 미리암과 아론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지도력을 잘 따르지 않고 도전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모세와는 달리 온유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온유한 자는 땅을 기업으로 받는 복을 받지만 온유하지 못한 자에게 죄의 책임을 물으셨습니다. 이 일로 인해 미리암은 나병의 벌을 받았습니다. 7일 동안 진영 밖으로 쫓겨나는 수치를 당하게 됩니다. 온유한 모세는 자신을 비방해 하나님의 형벌을 받고 있는 미리암을 위해 하나님께 중보했습니다. 이것이 지도자의 위대함입니다. 지도자는 자신을 아프게 한 자를 위해서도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런 모세를 온유하다고 칭찬하셨습니다. 말씀 요약합니다. 온유한 자는 당하고만 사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크신 능력을 제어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길들여진 모세처럼 우리도 평매묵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시길 기도합니다. 1년 성경 일독 주간 계획입니다. 오늘은 수요일 고린도 후서 1장에서 3장까지 말씀을 천천히 묵상하시길 바랍니다. 11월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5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하나님과 충분한 교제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가정에서 기도하시기 힘드신 분들은 주중 기도의 시간을 이용하면 됩니다. 주중 기도의 시간은 새벽 6시부터 밤 10시까지입니다. 이 중에 자신이 편한 시간에 아무 때나 나오셔서 정기적으로 기도할 수 있는 시간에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루 30분씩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이 변화될 것입니다. 영상을 다 보신 분들은 확인 문자를 보내시거나 유튜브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기적인 영성훈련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